얘들아, 너희들 이 식을 바라보고 얘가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 생각하는 거야?
아니요, 저 저거 무한대니까 저거
어? 서술형에 절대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어?
그냥 이엑스 blah blah라 쓰면 이엑스 플러스 K가 낫잖아요.
자, 얘를 서술형에 적을 때는
아,
얘들아, limit 안에 있는 x가 밖으로 함부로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얘 극한값을 계산한 다음에 나올 수 있지만, 알겠어요?
Blah blah.
양변에 x를 곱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내가 저, 저 꼴을 식에서 만들어내는 게 사실 정석이에요.
아다리
저 식에서, 요 식에서 저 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내가 뭐 할 거냐면 어, x 제곱으로 나눌게요.
X로 나눠요.
알겠어요? 왜 얘 때문에?
네, 그 저거는 X 하나만 빼주면 되니까.
요놈 식기 때문에. 알겠죠? 자, 그러면 x제곱으로 나누면 얘가 이 되죠?
이 플러스 X
플러스 얘는 x분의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전체적 네.
얘 삼 되죠? 얘는 마이너스, 자, x분의 에프엑스를 걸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를 더 걸어요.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러면 될 거잖아. 됩니까?
네.
됐죠? 저 모양을 다 만들어냈잖아. 그럼 얘가 뭘 향해 달려?
사
사를 향해 달려가요. 얘는 뭘 향해 달려요?
이
이를 향해 달려요. 얘는 영을 향해 달립니다.
영.
x가 무한대를 향해 달리니까. 그럼 곱하면 얘가 그냥 영을 향해 달린다고. 됐죠? 따라서 분모는 삼을 향해 달리고 분자는 육을 향해 달리니까 정답은 이가 된다.
이게 이엑스 플러스 K로 나눠도 되잖아요.
나 아다리가 맞았네.
에프엑스를
에프엑스 이엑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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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다리를 맞췄대.
그 말도 맞는 말이에요. 자, 얘들아, 얘가 극한값이 이가 나오려면은 지금 얘가 일 차니까 얘가 이엑스로 시작한다는 얘기죠? 이엑스 플러스 blah blah인데 blah blah를 이렇게 그냥 상수 k로 설정을 해서 그냥 얘를 대입해서 풀어도 좋습니다. 얘도 서술형에서도 논리적 하자가 없는 그런 풀이에요. 알겠죠? 하지만 우리는 미분을 할 때는 당연히 출제자의 답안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알겠습니까? 어, 이렇게 적는 습관을 들입시다. 넘어가요. 어, 십 분 쉬고.